우회전입니다.
뭐?
약 삼백 미터 앞 은하수 교차로에서 대전 시청 방면
아주방 일
<laughs> 오일
우회전입니다.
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계속 갈아야 돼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<laughs> 야, 사장은 떼돈 벌겠다, 씨. 그지? 그러니까 조합이니까. 조합장 돈 겁나 많이 벌겠다. 아, 하나 가는데 얼마야? 거기 조합에서? 다른 데보다 싸게 가는 거 아니야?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 약 육백 미터 앞에서 대전 시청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하는 데난 솔솔 맹시맹 졸바로 갑서양.
아, 주한이 머리 깨졌겠네. 그지?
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헛솔 식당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하는 뒤우다.
이 점 오 킬로미터 전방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안전운행하십시오.